안녕하세요. 대형견 누리와 함께 전국 여행을 즐기는 누리여행TV입니다. 4월이면 세상에서 가장 긴 벚꽃길을 자랑하는 대청호 벚꽃길은 드라이브 코스로도 아주 유명한 곳입니다. 특히 푸르른 대청호의 아름다운 풍경도 함께 즐길 수 있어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곳입니다. 올해는 벚꽃이 일찍 개화하는 바람에 지금쯤이면 흩날리는 예쁜 꽃비를 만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내일부터 3일간 2023년 대청호 벚꽃축제가 열립니다. 대청호 주변에는 경관이 특히 아름다운 500미 코스가 있어 축제와 함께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대청호 100미 벚꽃 코스와 200미 촬영지 코스, 그리고 금강 로하스 대청공원 누리와 함께 지금 바로 출발해 볼게요. 주차장은 대청호 벚꽃축제 또는 대전 동구 해남로 183 찍고 오시면 됩니다. 축제 기간 동안 임시 주차장을 운영하는데요. 100미 벚꽃 코스 영상 후반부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누리와 같이 100미 벚꽃 코스 걸어볼게요.
그냥 얘가 작으면 꼭 비숑 같아 보이는데. 그렇죠? 많이들 그래요. <laughs> 비숑인 줄 알아요.
100미 벚꽃 코스는 봄에는 그야말로 흐드러지게 핀 벚꽃을 볼 수 있고요. 가을에는 풍성한 억새와 갈대가 또 다른 감탄을 자아내는 명소라고 합니다. 누리는 자연의 냄새가 풍부한 시골길을 좋아합니다. 사람이 없는 한적한 길에서는 함께 달리며 자연을 만끽해 봅니다. 화창한 날씨와 푸르른 대청호의 만남은 우리의 마음을 무척이나 설레이게 합니다. 한적한 호수길을 걷다 보면 호숫가로 나아가는 길이 나옵니다. 드넓은 바다에 온 양 모두가 즐거워합니다.
거의 못 들어가, 얼른 와.
누리는 물에 들어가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겠지만 들어가지 않습니다. 대신에 온몸으로 즐거움을 표현합니다. 누리는 신이 나면 장난감을 물고 노는데요. 장난감이 없어 아빠랑 리드줄을 가지고 놉니다. 100미 벚꽃 코스는 주차장이 있는 벚꽃 한터에서 출발하여 조선식당, 토끼봉, 흥진마을 갈대숲, 신상교, 신상교차를 거쳐 다시 벚꽃 한터로 돌아오는 순환 코스인데요. 조선식당에서부터 흥진마을 갈대숲까지는 벚꽃이 없습니다. 하지만 대청호의 아름다운 풍경을 만끽하며 힐링할 수 있습니다. 흩날리는 벚꽃의 아름다움을 만끽하며 축제도 즐기시고 아름다운 대청호의 풍경도 눈에 가득 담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100미 벚꽃 코스는 거리가 3.7km인데요. 저희는 누리와 같이 쉬엄쉬엄 걸었는데도 시간은 재보지 않았지만 금방 한 바퀴 돌았던 것 같습니다. 이곳은 특히 가을에 유명한 흥진마을 갈대숲인데요. 호수와 어우러진 갈대숲의 풍경이 고즈넉하니 참 좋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와서 이렇게 토끼봉 여기 지나온 거야.
저희는 지도에 있는 화살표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돌았네요. 여기서 벚꽃 한터 쪽으로 갈 겁니다. 여기가 바로 벚꽃 축제 기간 동안 임시 주차장으로 이용되는 곳입니다. 2023년 대청호 벚꽃축제는 4년 만에 대면으로 치러지는 행사로 기대가 되는데요. 뮤직 페스티벌, 어린이 뮤지컬, 마라톤 대회 등 다양한 프로그램과 많은 볼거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 소중한 연인과 함께 벚꽃 구경도 즐기시고 아름다운 추억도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200미 촬영지 코스는 이국적인 풍경이 가득한 명성정원이 있습니다. 빼어난 풍광을 자랑하는 대청호 500리길 4구간에 속하는 최고의 관광명소로 권상우 김희선 주연의 슬픈 연가, 현빈 주연의 역린, 류승룡 주연의 7년의 밤 등 다양한 영화와 드라마 촬영지로 유명합니다. 마상동 쉼터 주차장이고요. 명성정원에 가기 전 마지막 화장실이 있습니다. 200미 촬영지 코스는 마상동 쉼터에서 출발하여 명성정원 슬픈 연가 촬영지, 추동수 한터를 거쳐 다시 마상동 쉼터로 돌아오는 순환 코스로 거리가 3km 정도 됩니다. 외딴섬의 나홀로 나무는 인생샷을 찍는 분들에게 명성정원에서 가장 핫한 곳입니다. 슬픈 연가 드라마 속 주인공들의 추억이 담긴 오두막집의 배경이 바로 대청 호반인데요. 지금은 아쉽게도 오두막집이 철거되었습니다. 대신 이 일대를 명성정원으로 만들어 여행객들을 위한 쉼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금강 로하스 대청공원은 대청호반길 1코스의 시작점이자 로하스 해피로드의 출발점이기도 합니다. 이곳은 넓은 잔디광장과 아이들 놀이터도 있어 대청호 드라이브 겸 아이들과 함께 소풍하기 좋은 곳입니다. 로하스 해피로드 산책로는 대청문화관 뒤로 이어지는데요. 대청호를 따라 걷기만 해도 재미와 행복이 가득하답니다. 금강 로하스 대청공원은 엄청 넓습니다. 저희처럼 공원에 처음 오시는 분들은 선택해서 구경해야 할 것 같습니다. 곳곳에 숨은 쉼터가 많다고 합니다. 100미 벚꽃 코스와 200미 촬영지 코스는 10분 거리에 있고요. 금강 로하스 대청공원도 가까운 거리에 있으니 당일치기 여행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꼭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된답니다.
멍투 하나 줄까, 멍투? 멍투 먹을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싫어?